할렐루야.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기적의 이야기들을 쭉 함께 살펴보시고 계십니다. 오늘이 28번째 이야기거든요. 하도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기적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지금 계속 이렇게 보셨기 때문에 아주 기적이라는 건 아주 흔한 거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실 만큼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꺼번에 예수님 그 생애 동안에 그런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서 그렇지, 실제로 기적이라는 거는 늘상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쩌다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때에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건데, 주님은 가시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짧은 3년의 생애 가운데서도 이런 엄청난 일들이 성경에 기록된 것만 아니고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들까지 다 합하면 엄청나게 많은 그런 놀라운 능력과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났던 거거든요. 물론 성경에 기록된 기적의 이야기는 대부분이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관계된 필요한 이야기들만 골라서 쓴 거지, 그걸 다 쓰려고 하면 병 고친 사람들 전부 다 얘기하려면 여기 다 들어갔겠어요? 다 들어가지 못하죠. 그런데 그 중에 중요한 이야기들, 교훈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 베드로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수, 갈릴리 호수라고도 하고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하는 호수에 나오셨습니다. 갈릴리 바다, 호수가 하나 크기 때문에 바다라고까지 부르는 그런 상당히 큰 호수입니다. 디베랴 바다라고도 하고 갈릴리 바다라고도 했습니다. 이 호수는 둘레가, 그 호수 둘레가 한 21km, 20.8km니까 우리 리수로 따지면 둘레만 한 50리 정도 되는 그런 큰 호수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저수지하고는 개념이 다른, 넓이만 해도 12.8km, 그러니까 약 30리 정도 되는 넓이만. 그래서 저도 갈릴리 바다 가봤습니다만 그 앞에 가서 서면요, 이게 호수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바다라는 생각이 들죠. 이게 또 길쭉하거든요. 동그란 그런 호수가 아니라 길쭉한 호수이기 때문에 이 폭이 30리 정도 되니까 끝이 잘 안 보이죠. 그냥 바다처럼 보이게 되는 그런 바다입니다. 이 호수가 주변에 물이 귀한 곳이라서 그 민물이 잔뜩 있는 호수이기 때문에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그 주변에 모여 살게 됐습니다. 특별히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해서 그 갈릴리 바다를 자기 사는 삶의 그 근거로 삼는 어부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어부 중에 하나인 사람이 바로 베드로죠. 어려서부터 그 고기를 잡아서 먹고 살았던 어부 집안의 어부로 살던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셔서 무리들을 가르치십니다. 그 예수께서 베드로의 배를 빌리셔가지고, 배를 빌리셨다는 얘기는 뭐냐면 배를 타고 그 육지에서 조금 떨어지면 육지가 이렇게 그 호수가 물이 고인 곳이니까 앞이 이렇게 호수 바깥이 넓잖아요. 그게 잔디밭이고 배를 좀 띄우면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 이 배에서 말씀하시면 이렇게 자연히 극장처럼 사람들이 말씀을 들을 수 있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나서 말씀이 끝나신 다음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베드로야, 네가 좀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지금 예수께서는 사람들을 막 가르치시고 오셨기 때문에 베드로의 형편이나 사정이나 상황을 아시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야말로 정말 뚱딴지 같은 그런 얘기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때 베드로가 대답한 말이 뭐냐면, 주여, 내가 밤이 새도록, 밤이 맞도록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 고기도 못 잡았습니다. 그날따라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선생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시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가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리다. 그리고서는 그 말씀 그대로 따라가 가가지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립니다. 사실 지금 베드로는 밤새도록 허탕을 치고 그물을 걷어가지고 와서 아무것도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고기를 잡기 위해서 그물을 정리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그러니까 가서 또 허탕 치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들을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 안 하고 깊은 데로 예수님 말씀대로 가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는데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혔는지 자기 배는 싣고도 넘쳐서 동무의 배를 불러다가 그 배에도 가득 싣고 오는데 그 두 배가 잠기게 되었더라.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시죠? 기적입니다. 아멘입니까? 별로 기적 같지 않나 봐. 하도 기적이 많이 죽었다 사는 살아나는 사람도 여럿 있고 그러니까 별로 대수롭게 생각하지 <laughs> 않으신 거예요. 기적입니다. 있을 수 없는, 금방까지도 고기를 못 잡았는데 그냥 깊은 데로 가서 그냥 그물만 내렸더니 고기를 그렇게 많이 잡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 속에 숨어 있는 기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얘기니까 이 이야기 속에 숨어 있는 얘기가 기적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고기 못 잡은 것을 아셨다는 겁니다. 기적이에요. 아니, 그 사람 예수님께서 베드로 뒤따라 다니신 것도 아닌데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못 잡은 걸 어떻게 아셨어요? 만약에 고기 잡은 걸 고기가 많이 잡았으면 또 가서 그물 내리라는 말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는 말씀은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다는 걸 아셨다는 얘기거든요. 왜 아멘들 안 하셔? 이거 기적입니다. 고기를 잡은 것도 기적이지만, 엄청나게 잡은 것도 기적이지만, 예수께서 베드로가 고기를 밤새도록 잡았어도 한 마리 못 잡았다는 걸 예수께서 아셨다는 것도 기적입니다. 그걸 아시니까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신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요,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지금의 나를 보시지 않느냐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사람들에게는 있습니다. 어떻게 자빠져도 코가 깨진다고 와 이렇게 안 되느냐고 그렇게 불평하고 불만하고, 아니, 베드로가 누굽니까? 어려서부터 고기 잡는 것만 잔뼈가 굵고 온 사람인데 글쎄 한 마리도 못 잡는다는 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속에서 천불이 치밀었을 거거든요.
근데 주님께서 그 베드로의 마음을, 고기 못 잡고 속상하고 힘들고 어려운 마음을 아셨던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 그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지? 내가 알지 못한다고 생각하지? 아니다. 내가 안다. 네가 아프고 힘들고 고기 못 잡고 속상하고 어려운 것 내가 안다. 주님께서 이 말씀 2000년 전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안다. 내가 안다. 내가 네 마음을 안다. 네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떤 형편인지 어떤 어려움과 어떤 문제가 있는지 내가 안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 음성이 여러분들 귀에 들려오십니까? 그걸 들을 줄 알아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내 형편과 내 어렵고 힘든 일을, 내 문제를 내가 안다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가다가요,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아시지 않고선 어떻게 이렇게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을 통해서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일어남으로 힘들고 어렵고 어떻게 하나 걱정했던 일들이 술술 풀리고 해결되는 그런 역사들이 있는 것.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답답하죠. 힘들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계속 이러면 안 되는데 힘들죠. 그러나 주님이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고기를 잡고 엄청난 은혜를 입지요. 주님께서 베드로의 마음을 아신 것도 소중하지만 베드로가 실제로 주의 말씀대로 그 말씀을 믿지 않고 가서 고기 깊은 데로 그물을 내리지 않고 고기를 못 잡았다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베드로에게도, 이 베드로가 이 일로 인해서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의 수제자가 되고 십자가를 거꾸로 지기까지 순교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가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 사건의 역사가 베드로에게 얼마나 굉장하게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모시고 사는데 축복된 사건이었는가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 베드로의 위대한 믿음이 몇 가지 나옵니다. 첫 번째, 순종입니다. 제가 이 성경에 나오는 기적의 이야기들을 쭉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꼭 두 가지 조건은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믿음, 또 하나는 순종이었어요. 야, 이게 기적을 일으키는 수많은 이야기들 가운데 믿음과 순종이 있다고 하는 사실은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적을 체험하고 기적을 경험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믿음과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고요. 그 역사, 그 기적의 역사 한가운데는 누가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계셨습니다. 그 제자들도 있었지만 제자들이 기적을 일으키고 병을 고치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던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이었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들이 능력을 가지고 그들이 능력을 행한 게 아니고 그거는 주님의 능력이었거든요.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셨을 뿐이지. 아멘 안 하시네. 이거는 다른 말로 바꾸어 놓으면 여러분들도 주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병 고치거나 기적을 체험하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믿고요. 여러분들이 부족하나마 도구로 사용돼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에게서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신앙, 믿음, 바로 순종의 믿음이거든요. 믿는 대로 한 거죠. 믿지 않았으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고기를 잡을 것이라니까 깊은 데로 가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지 않았다면 베드로가 그 말씀대로 따라가겠다고 그리고 엉뚱한 딴짓 했을지 모르는데 딴짓 안 하고 배 타고 나가서 깊은 데로 가서 실제 그물을 내렸거든요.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엄청난 고기를 잡았다는 얘기죠. 순종은 절대로 믿음 없이는 못합니다. 순종은 믿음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야고보서가 해주시는 말씀 여러분들 잘 아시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얘기 여러분들 아시죠? 그 행함이 있는 믿음이 뭐냐면 순종하는 믿음이거든요.
그 딴 얘기 아닙니다. 믿음과 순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믿음 있는 사람 순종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길 원하십니까? 별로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시지 않나 봐. 그 아멘 소리가 영 시원찮아. 아, 마스크 썼다고 아멘 소리가 작아져요? 신앙이 성장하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순종하십시오. 물질적인 축복을 받기 원하십니까? 그거는 더 아멘이 클 줄 알았더니 별로 크지 않네. 여러분들이 물질적인 축복을 받기 원하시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11조 생활 철저하게 해보세요. 저는요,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신 대로 주셨습니다. 저도 체험을 했고 많은 분들이 신앙 고백하는 이야기거든요. 영적인 충만한 은혜 속에 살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면 됩니다. 성령께서 살아계시고 우리 속에 계신 걸 믿으십니까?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끔 가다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때로는 자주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게 이런 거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돼 있습니다. 은혜 속에 살게 돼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순종은 축복의 기적을 낳는다. 아브라함의 순종이 민족의 조상으로 거듭나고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고, 노아의 순종이 온 이스라엘 민족을 그 식구들을 다 살리는 역사, 요셉의 순종이 한 민족을 살리는 역사, 이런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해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던 것은 성경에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약속된 말씀들을 내가 믿고 순종해 나가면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이 고기를 이렇게 잡고 돌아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님 앞에 감히 나오지 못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자기가 고기 못 잡은 것 때문에 속상한 것도 아시고 고기를 잡게 하시고 이런 놀라운 능력을 베푸시는 주님을 보면서 베드로가 깨달은 건 뭐냐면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인 거 주님이 아시지요. 그 죄를 고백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은 그가 이 회개의 깊은 곳으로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회개를 통해서 그에게 예수님의 수제자, 영적인 축복을 누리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베드로는 순종의 깊은 곳으로, 회개의 깊은 곳으로, 그리고 말씀의 깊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서는 아마 베드로도 제 생각 같아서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배에서 하신 말씀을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말씀에 순종하죠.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이다. 가서 그리고 그물을 내리는데 결국은 말씀이 능력이 되고 믿음이 되고 역사가 나타나게 됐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는 능력입니다. 말씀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사람들, 바로 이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이런 베드로의 모습이 결국은 그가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기적을, 능력을 나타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 주님의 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는 주의 말씀에는요, 우리에게 중요한 한 가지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얕은 물가에 서성이지 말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너희도 깊은 곳으로 갈 수 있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언제까지 신앙의 얕은 물가에서 서성이지 말고 이제부터는 믿음의 더 깊은 곳으로, 순종의 더 깊은 곳으로, 말씀의 더 깊은 곳으로, 이제 신앙생활의 더 깊은 곳으로 가라고, 그리 들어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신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얕은 곳에 서성이지 말고 깊은 곳으로 가라고 하는 주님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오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들려오시면 깊은 곳으로 가셔야 돼요. 기도의 깊은 곳, 말씀의 깊은 곳, 예배의 깊은 곳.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깊은 곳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은혜의 깊은 곳은 생각하지 않고 엉뚱한 깊은 곳만 찾아다니는 그런 모습이 우리 교인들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예배의 깊은 곳은 뭐죠? 맨날 예배 자리에 앉아서 딴 생각만 하고 앉았던 사람이 예배의 깊은 곳으로 가는 것은 말씀의 은혜 받고 기도의 은혜 받고 감격이 나오고 감동이 일어나고 그게 예배의 깊은 곳으로 가는 거고요. 기도의 깊은 곳으로 가는 거, 5분도 기도 못하고 그냥 발딱발딱 일어나던 사람들이 10분, 20분, 30분, 40분, 1시간, 2시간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기도의 깊은 곳으로 가는 거거든요. 말씀의 깊은 곳으로 가는 사람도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 읽기만 하면 졸리던 사람들이 성경 읽기만 하면 눈이 또록또록해지고 성경 읽기만 하면 가슴이 은혜되고 눈물이 쏟아지면 그게 말씀의 깊은 곳으로 가는 거죠. 아멘입니까? 하루아침에 깊은 곳 못 갑니다. 그러면 큰일 나죠. 심장마비 걸려요. 천천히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 그 깊은 곳으로 가면 헤엄할 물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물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의 에스겔 선지자가 성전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처음에는 발목에 오르고 그 다음엔 무릎에 오르고 그 다음엔 허리에 차고 그 다음에 헤엄할 물이 되는 그런 성전에서 흘러내리는 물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그걸 은혜라고 하고 여러 가지로 많은 얘기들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첫 번째 발목에서부터 무릎으로 허리로 헤엄할 물이 돼서 깊이로 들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깊은 곳으로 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의 깊은 곳으로 가면 우리는 베드로가 기적을 체험했던 것처럼, 그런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됐던 것처럼 우리도 기적을 체험하고 기적을 베풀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값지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십니다.